안녕하세요, 카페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테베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원래는 한 달마다 정산을 하려고 테베나 뭐 티칼 뭐 이런 특수던전, 월드 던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를 원래 한 달마다 정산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뭐 어떻게 좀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달 정도 모은 것 같거든요. 몇 달 정도 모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월드 던전 상자 정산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아 오늘 또 들어오니까 이 신비팩을 또 줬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감사히 먼저 요거를 제물을 바치고 그 다음에 한번 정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스킬팩은 뭐 크게 바라지 않아요. 아무것도 안 나오죠. 자, 하프팩 먼저 가봅시다. 어차피 녹차밭 안 봐도 비디오. 인형 먼저 갑시다. 파란색! 오! 마지막에 파란색 하나 나온 것 같은데? 오케이, 파란색 두 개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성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씨, 녹차밭. 야, 파란색. 그렇지, 파란색. 아, 근데 컬렉션 진짜 더럽게 안 주네요. 자, 제발 이 깔 때마다 항상 외치는 것 같은데 나이트워치 한번 주시죠. 갑시다. 아이씨, 녹차밭. 자, 다시. 아우 씨, 나왔는데 이씨 컬렉션이 아니네. 자, 합성을 해봐야겠죠. 아, 이게 저번에 티제이 이령 남기려다가 씨 개똥 돼가지고. 아, 두 개. 오, 야, 나이스. 세 개 미쳤고요. 오, 네 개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 희귀? 미쳤는데요? 확률 왜 이래? 희귀 또
Nope.
희귀? 다 나오고. 오, 미친, 뭐야, 희귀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오, 뭐, 뭐야, 왜 이래? 음, 제가 이령 남기기 실패하긴 했는데 가봅시다. 제발! 오, 야, 맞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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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이게 안 치냐? 아, 칠 것 같은 게 안 쳐요. 하지만 하나 더 있죠? 오, 야, 이거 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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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
Nope.
아이씨, 칠 것 같으면서 안 치네. 자, 너라도 나와라! 오, 야, 쳤다! 쳤다! 야, 이거 쳤다! 백 퍼센트! 백 퍼센트! 와, 야, 야, 단디 하나 빼고 다 빨간색인데.
Nope.
와, 진짜 너무하네. 하지만 저에겐 여기 있죠.
자, 성물이 나와줄 겁니다. 갑니다. 가자! 오! 야! 오케이! 오케이! 아!
Nope.
개똥 같은 재물만 쳐바쳤네. 아, 괜찮습니다. 여기서 이제 상자 정산이 무사히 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죠. 자, 일단은 하급 먼저 까고, 하급 이렇게 이렇게 하급 먼저 까고 그 다음에 상급을 까도록 하겠습니다. 하급에서 뭐가 그렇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자, 시원하게 한 방에 갑니다. 인벤토리가 안 될라나? 열 개씩 가죠? 열한 개? 가자! 아. 아우, 야, 이제 하급 상자 뭐 안 주니? 백십만. 아, 오, 야, 엘릭스. 어, 잠깐만. 퓨엘 몇 개나 나왔죠? 퓨엘 두 개? 아, 좀 아쉬운데. 아, 잠깐만. 이거 까는 장소가 문제인가 보다, 여러분들. 장소 옮깁시다. 갑시다. 개야? 아, 오, 퓨엘 좋, 퓨엘 좋아요. 퓨엘 많이 나오면 좋습니다. 퓨엘, 아씨, 까비. 다시. X? 아, 안 되는구나. 어? 오, 퓨엘 하나 고맙습니다. 오, 뭐 안 나오나? 아, 템은 진짜 안 주네. 아, 퓨엘도 안 줬어. 아, 퓨엘 다섯 개? 아쉬운데. 자, 다음은 테베 상자. 아우, 안 나왔죠? 한 번 더. 와, 야, 퓨엘 너무 안 주는데? 제발. 아, 퓨엘 좀 줘라. 파텐까지는 안 바랄게. 오! 테베 고맙습니다. 아니, 아유, 바라지 않는다니까 주네. 아이, 또 이걸 이렇게 챙겨주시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뭐 요즘은 싼 거 같긴 하지만 나왔으니까 한잔 해야죠. 아, 퓨엘 하나 고맙습니다. 테베 얼마지? 잠깐만. 아, 여기 역시 성당이 진리야, 여러분들. 성당이 짱인 것 같아요. 테베 얼마죠? 와, 미친! 헐. 잠깐만. 시세. 거래한 가격이 이천팔백이라고? 와, 이건 태양이 이렇게 비쌌어요? 오, 미친. 고맙습니다. 와, 테베 개 비쌌네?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상급 상자 까야겠죠? 얘네가 찐입니다, 여러분들. 뭐 당연히 이런 친구들은 확률상 예, 영 점 영영영영 이거는 안 나와요. 영도 안 나와. 영도 영 점 영영일 퍼센트, 영영일 퍼센트. 자, 얘네는 개수가 적기 때문에 시원하게 한 번에 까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아! <laughs> 아이씨. 야, 상급 상자인데 너무 초라한 거 아니냐? 자, 괜찮습니다. 저에게는 테베 상자가 있어요. 자, 갑니다.
가자! 오, 오, 야, 축제! 아, 고맙습니다. 거래 가능한 거네. 거래 가능한 거죠. 축제. 야, 이거 모아서 까니까 달달하네. 미쳤네. 자, 그리고 남은 거 이제는 쿠쿨칸 상자죠? 쿠쿨칸 상자 열세 개. 자, 한 번에 갑니다. 가자! 아! 아무것도 안 나왔나 본데? 퓨엘 세 개? 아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태양 먹었잖아요? 그쵸? 테베 한 건 먹었고 축제를 먹었으면 잘 먹었네요. 자, 이번에 뭐 두 달인가 세 달 모은 걸로 기억하는데 조질 뻔했는데, 네, 테베 한 검이 나와준 덕분에 이 대략 뭐 팔려야 다이아긴 하지만 어쨌든 대충 이천 다이아 넘게 벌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번 달은 괜찮네요. 자, 다음에는 또 한 달간 모아서 칠월 정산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밤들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